좀 바꿔볼까? 음, 이번에는 멀티로 진행하려고요. 아, 이것도 새로 다운받은 거구나. 밀리센트. 밀리센트네요. 이런 것도 있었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이거 약간 불안한데? 넘어가보자. 왠지 처음 보는 제작자 거야. 약간 불안해. 유튜브에서 가져온 게 아닌 것 같아. 더 있을 텐데? 여기 있다. Stalemate. Stalemate라는 곡이 있습니다. 음, 우선 전력발전 시스템 중에서 windmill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 Improved windmill을 만들 수 있나요? 아, 못하는군요. 음? 뭐죠? 오케이. Windmill, 일반 windmill은 쓸 수 없지. Improved 씁시다. 이 녀석 말이에요. 음, 스틸에 사용하는군요. 그 다음에 다량의 이거고, 이것과 아, 잘 알겠습니다. 두 개 만들라고 시켰으니 아마 두 개 만들라 시켰으니 나는 두 개 만들어야겠군. 그래요. 여덟 개나 필요하군요. 하나만 만들어야겠는데 <laughs> 음, 더 만들긴 좀 아깝다. 힘, 힘들 것 같아, 더 만들기는. 이게 hemp 때문에 힘들 것 같거든요. 이렇게 위에만 자르면 애들이 자랄까 과연? 아니네, 안 자라네. 다 자란 거라고 뜨네. 음, 어쩔 수 없지 그럼. 이게 겨우 열세 개밖에 안 된다고 이게? 되게 적네 생각보다. 오케이, 간만에 농장 수확 좀 하고 몇 개 좀 떨어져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이건 되게 근데 어둠, 어둠 분위기가 좀 굉장히 다운되는 그런 음악이네. 뭔가 되게 긴박한 느낌도 좀 들고. 응? 손전기? 발전.
주여, 마음의 평안을 주소서. 주... 저분은 왜 오자마자 저런 거 하는 거야? 아, 오, 주여 부디 용서하소서. 아... 네, 그래서 문제예요. 하트가 없어요. 좀 무슨 windmill이라도 설치를 할게요. 네, 그 시스템이라도 설치를 해서 지금 대충 대강 전력을 만들어서 보낼게요. Windmill이 뭐 물론 전력 송신에서 약간 보기 흉한 광경을 연출한 케이스, 케이스이기 때문에 내키진 않지만 어쩔 수 없지 뭐. Blood Moon is rising. 이것들은 모아서 나중에 압착할, 압착시킬 겁니다. 참고로. 네, 그렇게 쓰면 되죠. 겨우 두 개 더 만들었네. 음, 대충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 건 아시겠죠? 저거, 음, 자갈도 구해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만들었다고요? 오! Nice! Nice dead! 다행이네. 아, 이제 그나마 좀 나아지겠네요. 그럼 이제 어서 그거 한번 만들어보죠. <laughs> 보상받을 사람이 늘어서 그런 거죠. 아, 파이프? Buildcraft 파이프는 역시 그냥 버려야지. 저 몹타워 만들었는데 나름 그래도 꽤 간지나게 만들려고 노력했는데도 네, 아, 작동이 안 하니까 쓸모가 없어졌어요. <laughs> 뭡니까 그게. 목숨을 그런데 날리지 말란 말입니다. 어쨌든 이번에 최근 패치되면서 찬스 큐브에 좋은 거 나올 확률이 굉장히 다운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찬스 큐브 나쁜 게 너무 많이 는 것 같아요. 최신 패치 내역에서 사람들이 좋은 건 안 만들어놨어. 젠장. 네, 그게 좀 문제입니다. 어쨌든 지금 bone meal이 여기 또 없으니까 bone meal을 어떻게든 얻어야 되는, 아니다. Watering can으로라도 우선 좀, 네, 이 녀석들을 길러줘야겠네요.
님은 없어져요? 너, 저도 마찬가지예요. If you die, you're out. 더 이상 죽으면 끝난대요. 이래서 죽으면 안 된다고 했던 거예요. 시리즈 끝나요, 죽으면. 저 두 개의 목숨이 누구 건지 몰라도 왠지 모르게 그냥 죽는다네. 뭐야, 이거 요것에 영향을 받지 않잖아? 아, 그건 또 몰랐는데. Industrial Hemp는 watering can에 영향을 받지 않나? 원래 그랬나? 당연하죠. 찬스 큐브 까느라. 아무래도 이쪽에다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소용없나? 소용이 없네. 된장. 빛이 없어서 그런가? 아, 빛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네, 한 편당 한 편, 한 편, 한 번씩 죽은 꼴이죠. 잘하시네요. 빛이 없어서 애들이 안 자라는 거였을 겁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님이 누군데요? 안 되네? 그렇죠, 애비죠. 뭐 어쨌다고요, 그래서. 응? 뭐요? 아, lava generator. 음, 그러게요. 파워 시스템은 어디다 만들까요? 네, 용암 시스템을 우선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여기는 우선 smeltery 돌릴 거는 대충 만들었거든요. 예. 음, 이쪽에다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이쪽에다 발전시설. 여기, 여기. 이쪽에다가. Factory block이, factory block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 몇 개, 몇 개 좀 만들어 드릴게. 그럼 그걸로 좀 만들어서 쓰도록 합시다. 오케이. 이게 뭡니까? 저런. Chisel. Chisel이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 거기 있는데요. 또 꺼내갔어요? 아, 내가 들고 죽었던가? 아, 그랬나 보다. 선 vertical venting, neon blue, neon blue, vertical venting. 오케이. 여기까지였지, 이게.
오케이. 뼈가루가 없어요. 네, 다 썼어요. 미안해요. Watering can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분을 부른 이유는 발전 속도가 너무 느리다 판단돼서입니다. 여섯 편이 넘는 시간 동안, 아니, 여섯 편의 시간 동안 이룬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너무 느려가지고. 참고로 저 smeltery로 광물 같은 거 좀 얻어주시면 좋아요. 그거 만들어야 된다고? 아, 그럼 발전하는 곳은 이걸 또 딴 거 놓을게요. 발전하는 곳은 이거 놓을게요. 어때요? 용암 발전 시설이라는 것과도 분위기가 꽤 맞죠? 괜찮, 괜찮지 않나요? 오? 누구 떨어져 죽었다. 오! 아, 밤 되니까 애들이 또 이게 되네. 아, 밤 되니까 되긴 된다. 아니, 그니까 저게 몬스터 스폰이 낮에는 스폰이 안 돼. 그니까 제가 일부러 두 가지 구역을 만들어 놨어요. 낮밤 모두 스폰 가능한 구역이랑 이제 밤에만 스폰은 가능한 구역. 낮밤 스폰 가능하게 만든 데는 스폰이 안 되고 밤에만 스폰 가능하게 만든 구역은 저렇게 보이시다시피 제일 잘 되네요. 제대로 되네요. 음. 오케이, 이렇게 계속 쭉 늘려갑시다. 블럭이 되게 싸서 좋네요. 브금이 너무 솜버? 뭔 소리야? 잠시만요. 잘못 들어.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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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What the... 잠깐. 네?
지금 미친. 아니 이게 말이 돼? 너무 늦어버렸구만. 이미 세이브 피스 가든은 날아가 버렸네요. 에휴. 몹타워에 분명히 내가 몹타워를 반칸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조그만 새끼 좀비가 튀어나와가지고 저를 쳐서 죽였어요. 아니, 어디서 갑자기 되게 이상한 소리가 들리길래 그래서 영상상에서 들리는 건가 아니면 지금 현실에서 들리는 건가 해가지고 잠시 벗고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더니까 어우씨, 갑자기 꺼져버렸네. 아, 왜냐면 가-, 아까부터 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뭐라고 해야 되냐? 약간 개진 소리랑 비슷한 건데, 근데 분명히 브금을 껐는데도 그 소리가 들려가지고 뭔가 싶어서 나와봤더니만 이렇게 죽어있네? 또 하나의 엔딩인가요? <laughs> 시즌 쓰리도 가야 되나요? 하... 가죠. 어쩔 수 없죠 뭐.